드래곤.
나야말로 지구의 아름다움.
지구의 아름다움.
가족을 지키기 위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이거에 뭐였지? 아, 내 턴 종류 요정 한 장 넣는 거지. 아, 이것도 괜찮은데. 일단 가시나무만 들고 가. 다이쿠 시작했기? 야, 다이쿠? 다이쿠는 좀 그런데. 성공인데. F 금속술사. 아유, 조이시네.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저 한 장 들어가는 것도 무서운데, 조이가. 이거는 지금 가시나무 숲 가기 뭐하니까 일단 강철의 원소.
강철의 원소야!
얼어붙어.
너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자, 이럴 때는
여긴 내게 맡겨!
이러면은 가시나무 하나 깔고
여긴 내게 맡겨!
쟤를 잡아야 되니까 같이 죽자.
차가워.
요정 하나.
같이 놀자!
파도를 일으켜라 하고 턴엔드. 그러면은 올리고 뿅.
포세이돈님.
아파.
신에게는 메릴라가 있사옵니다. 메릴라 가져오면 이길 수 있사옵니다.
단숨에 날려버려주지.
먼지가 되어라.
승부를 냈지. 먼지가 되어라.
이 정도인가
아프잖아.
어허.
난 말이지, 요정들이 정말 좋아.
넋을 잃거라.
넥스리커라.
요정들을 위한 요정들은 어디에 있지?
변신.
아, 역시. 얼어, 뿅.
얼어.
요정들이 기다리고 있었어.
배 터진다. 배 터진다. 봉, 오케이, 감사해요.
같이 놀자.
메릴라 공격력 몇이었죠? 3입니다.
같이 놀자.
자자, 콘서트를 시작해볼까요?
아니, 왜 아리아를 가져와요, 이 썩을.
같이 놀자.
아이, 아리아 왜 가져왔어? 지금 아리아 들면 안 된단 말이야.
타올라라, 불사조의 날개여!
불사조의 날개요. <laughs> 와이씨.
각오는 되었나?
아, 독을 만들어주고 있어, 아주 그냥.
이 하늘에 남는 건 내 불꽃뿐!
7대.
내 이놈!
내 이놈. 일단 살포시 가시나무를 깝니다.
얼씨구나!
얼씨구나. 땅땅땅땅.
당연히 앙코르겠죠?
땅땅땅땅.
아프잖아. <laughs> 바람이 짓궂네요.
날 앞지르다니!
바람이 참 짓궂다. 참 짓궂어. 짓궂구나, 바람이요. 맹세일격 이거.
용조차 떨어뜨리겠다!
슬픈 바람이.
야이씨, 13이면은 야, 백락 내야 된대. 지금 백락 내버리자. 에이. 과연 이거 죽으면은 변종 가져올 거야. 지금이라면 변종 가져온다.
용의 힘을!
안돼. 불도마뱀 뿅.
아프잖아.
진화 안 했어. 이러면은 아, 좋아.
온갖 아름다운 말로 찬양하거라.
찬양하거라.
나에게 다시
아직 저에게 쟤는 변종이 저기가 없어. 번과 없어. 희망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헤스도 있어. 한번 버틸 의지 있어. 불숨 뿅. 위압 뿅.
제,
이 무슨 메릴라 막아주면 되는데. 아, 드라구스네.
끝이다!
왔다. 뿅 뿅.
나를 질투하다니 어리석구나.
어디서구나. 변종영.
리노세우스 터지네. 아, 이러면은 괜찮아. 요정
같이 놀자.
변종 신성한 평화를 더럽히지 마.
신성한 평화를 더럽히지 마.
진포 좋아버려.
찬양하거라.
찬양하거라. 명치. 좋아, 여기서 이제 리노세우스만 나오면 돼. 여기서 이제 리노세우스만 나오면 완벽하게 이길 수 있어. 이것이 엘프의 힘인가? 찹찹.
쓱 하고 죽여주지.
슉죽이.
내가 바로 천하를 쟁취할 남자.
천하를 쟁취할 남자다. 짠짠. 치야. 대제 끝으로만 나와도 이긴다 이거. 제발. 요정꽃. 요정꽃 드로우. 짭짭. 리자. 리자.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왕으로서 명치. 그렇지. 리노세우스 파이어.
훌륭하군.
비조 진출했다.
이 아름다움이 곧 승리의 증표.
와, 진출했네 결국에.